안녕하십니까. 선암요양원 대표 박혜성입니다. 오늘은 치매 예방, 대사장애 질환을 치료하자. 대사증후군과 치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대사증후군과 치매 발생의 위험의 상관관계를 분석을 했더니 4년간 대사증후군을 진단받은 그룹이 진단받은 적이 없는 그룹에 비해서 치매 위험이 1.35배, 특히 혈관성 치매는 1.5배 정도 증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연구팀은 대사증후군을 구성하는 5가지 위험 요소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 그 개수가 많고 그다음에 장기간 노출될수록 치매 발생 위험이 비례해서 증가한다고 분석을 했습니다. 그리고 대사증후군으로 진단되는 것만 아니라 유지되는 기간, 노출 정도 이런 것들이 혈관성 치매나 알츠하이머하고 관계가 있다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면 대사증후군이란 무엇일까요? 이 신드롬이거든요. Metabolic syndrome. 신드롬은 한 가지 질환이 아니라 여러 가지가 합쳐서 어떤 증후를 나타내는 것을 신드롬이라고 하는데, 1924년 카일린이 고혈압, 고혈당, 고요산혈증이 있으면서 그리고 복부비만, 지질대사 이상, 당뇨가 있고 인슐린 저항성이 있을 때 대사증후군이라고 얘기를 했고, 그 후로 대사증후군을 X syndrome, syndrome X라고도 얘기를 하거나 deadly quartet, 치명적인 사중주, 인슐린 저항성 증후군, insulin resistance syndrome으로 불리다가 최근에 대사 이상의 집합체, cluster of metabolic abnormality라고 썼는데 지금에는 이제 대사증후군이라는 말을 쓰게 됩니다. 그러니까 대사증후군은 여러 가지 질환의 집합체입니다. 그리고 특히 이런 환경에서 오는 스트레스 때문에 신체 반응이 부적절하게 하면서 뇌 기능과 대사 질환 사이에 어떤 불균형이 생긴 것을 대사증후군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이제 대사증후군이 있을 때, metabolic이 있을 때 인지기능의 장애, cognitive syndrome이라는 말을 해서 대사성 인지장애 증후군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대사증후군이 있는 사람들이 인지장애나 치매가 많기 때문에 이런 단어가 썼고, 이렇게 대사증후군하고 이런 대사성 인지장애 증후군 안에 여러 가지 이유가 이렇게 피가 깨끗하지 않으면 뇌에도 영향을 미쳐서 뇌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런 단어를 쓰게 됩니다. 대사증후군은 포도당의 불내성, glucose intolerance, insulin resistance, 복부 비만, 고혈압, 고지혈증 이런 것들을 특징으로 하거든요. 이렇게 5가지 항목 중에 3가지 이상이면 진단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피검사를 하거나 그 다음에 혈압을 측정하고 그랬을 경우 내가 대사증후군인지 아닌지 알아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허리둘레를 재보세요. 허리둘레를 재서 남자가 90cm 이상이거나 여자가 85cm 이상이고 혈압이 130에서 85 이상이거나 지금 고혈압 약을 먹고 있거나 중성지방이 triglyceride거든요. 150 이상이거나 지금 고지혈증약을 먹고 있거나, 아니면 HDL 콜레스테롤이 남자는 40 이하, 여자는 50 이하이거나, 그다음에 공복에 밥 굶고 피검사에서 혈당이 100 이상이거나 지금 현재 당뇨약을 복용하고 있거나, 이렇게 5가지를 점수를 매겨요. 그래서 각 1점으로 정해서 4년 동안 5개 중에 1개도 진단되지 않은 경우가 0점이고, 4년 동안 4, 5, 20이죠. 5개가 다 진단됐을 경우를 20점으로 했어요. 그래서 치매 위험도를 분석을 했습니다. 최근 4년간. 그랬더니 20점인 그룹은 0점 그룹보다 치매 발생률이 2.62배, 알츠하이머가 2.33배, 혈관성 치매가 2.3배 증가했고요. 4년간에 한 번 한 가지 요소만 진단받았던 1점 그룹도 0점 그룹에 비해서 대사증후군이 40% 증가했습니다. 치매 위험도가. 그래서 어쨌든 이런 질환이 있는 경우 내가 치매 걸릴 확률이 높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대사증후군 유병률을 봤더니 서양에서는 성인의 20%, 이태리에서 65세에서 84세를 봤더니 남자가 32%, 여성이 60%, 여성이 더 많죠. 있었다 그러고, 대사증후군이 있을 경우 뇌졸중이나 뇌경색 같은 위험이 2배에서 4배 증가하고 뇌혈관이나 심장질환으로 인한 사망률도 높다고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인슐린 저항성은 뭐냐면, 우리가 이제 밥을 먹으면 글루코스가 증가하면 이 글루코스를 분해하기 위해서 인슐린이 췌장에서 나오잖아요. 그럼 적절하게 인슐린이 나오면 좋은데 인슐린이 많이 나오는데도 인슐린에 저항을 하는 거예요. 인슐린이 기능을 못하는 거예요. 이럴 경우 인슐린이 과한데도 몸에는 혈당이 증가돼 있어서 인슐린이 기능을 못하는 것을 인슐린 저항성이라고 하는데, 인슐린 저항성은 모든 병의 원인입니다. 그래서 인슐린 저항성은 굉장히 위험한 상태고요. 이렇게 인슐린이 과다 분비된 상태가 계속 지속되는 거예요. 근데 원래 인슐린은 지방 분해를 억제시켜요. 그리고 lipoprotein lipase라는 작용에서 지방 조직에서 지방 분해 억제 작용이 있거든요. 그래서 근데 만약에 인슐린 저항성이 된다 그러면 저장된 중성지방 분해가 증가하면서 혈중에 지방산이 많아져요. 그래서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면 좋지 않아요. 몸에 지방이 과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기능을 못하게 됩니다. 모든 병의 원인이에요. 당대사를 조절하는 인슐린에 대한 저항성은 간이나 신장에서 당이 만들어진 것을 억제하고, 인슐린에 민감한 조직인 근육과 지방에서 당 흡수나 대사되는 것을 손상돼요.
그래서 2형 당뇨병이 있으면서 인지저하나 치매 위험성이 있는 것이 보통 1.4배에서 2.4배 증가하는 건데, 이렇게 그리고 경도 인지장애에서 치매로 3배 정도 증가하거든요. 그래서 당뇨가 심하면서 인슐린 저항성이 있을 경우 치매 발생률이 높기 때문에 3형 당뇨병이라고도 하잖아요. 인슐린 저항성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고인슐린 혈증이나 당뇨병이 치매를 일으키는 기전을 보면 뇌혈관에 영향을 줘서 뇌혈류를 감소시켜요. 그리고 인슐린이 아밀로이드 베타 분비를 자극해서 아밀로이드 베타가 다시 인슐린 분해 효소를 억제해요. 그렇기 때문에 뇌혈류가 특히 적어질 경우 당연히 치매가 되겠죠. 그래서 혈액 사이에 공급이 불충분해지고 신경세포의 사멸이 되면서 이렇게 치매와 관계된 퇴행성 변화가 나타나게 됩니다. 이럴 때 뇌 안에 축적된 아밀로이드 베타를 감소시키거나 뇌혈류를 증가시키면 치매가 좋아지겠죠. 그래서 인슐린 저항성, 고인슐린 혈증, 2형 당뇨병, 알츠하이머와는 서로 상관관계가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피검사도 하기 싫고 혈압도 안 잰다고 하면 내가 대사성 질환인지 알 수 있는 가장 간단한 방법은 복부 비만이에요. 복부 비만은 허리둘레만 재도 알 수 있거든요. 허리둘레를 재서 내가 그 표준보다 높다 그러면 일단 복부 비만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 복부 비만은 BMI나 배에 축적된 지방을 직접 재는 그 허리둘레 이것으로 측정을 하는데, BMI는 본인의 키하고 몸무게만 있으면 잴 수가 있죠. 자기 키를 미터로 170이다 그러면 1.7 제곱미터에다 본인 몸무게 뭐 70kg다 그러면 70kg, 172 그럼 1.72 제곱미터 이렇게 갖고 나누는 거예요. 그러면 BMI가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비만도를 측정하게 됩니다. 내 BMI가 29를 넘거나 21 미만이거나 이럴 경우는 인지기능이 낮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말랐거나 너무 뚱뚱하거나 그래도 치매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치매 전 단계인데 갑자기 몸무게가 빠지는 거, 이것도 치매 초기 증상이라고 할 수 있고요. 복부 비만과 신체 비만 지수가 30 이상인 조건을 갖춘 사람들은 노년기에 치매가 3.5배 정도 증가했어요. 그리고 치매 발병의 독립적 인자 중에 중년기 복부 비만을 예방하거나 치료하는 것이 치매를 줄일 수 있기 때문에 복부 지방을 빼는 것이 엄청나게 중요하겠죠. 이상지질혈증, dyslipidemia라고 하는데, 이거는 이제 중성지방 TG는 높고 HDL은 낮은 거 말하잖아요. 그래서 triglyceride는 높고 HDL은 낮을 때 이상 지질 혈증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고중성지방 혈증, triglyceride가 높은 고중성지방 혈증은 인슐린 저항성을 보여주는 굉장히 좋은 지표예요. 그리고 대사증후군에 굉장히 중요한 인자고, 그리고 고중성지방 혈증이랑 중년기 고콜레스테롤, 중성지방이 TG가 150 이상이거나 콜레스테롤이 220 이상이거나 그럴 때 알츠하이머나 혈관성 치매 위험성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이런 이상 지질혈증을 조기에 치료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중성지방이 높았을 때 치매 발생 위험도는 1.5배 증가했고 혈관성 치매 위험도도 굉장히 증가됐다 그래요. 그리고 75세 이상인 노인에서 HDL이 증가하면 치매 발생률이 감소해요. 그리고 알츠하이머나 이런 것도 감소를 합니다. 그러니까 HDL을 높이는 것도 중성지방을 낮추는 것만큼 중요합니다. 75세 이상 노인에서 HDL 콜레스테롤이 증가하면 치매 발생률이 감소하고 알츠하이머도 감소하거든요. 그래서 HDL을 높이는 것이 TG를 낮추는 것만큼 중요합니다. 두 가지가 중요하죠. 인슐린 저항성과 고혈압과 관계도 잘 알려져 있는데요. 대사성 증후군에서 고혈압은 인슐린 저항성에 의해서 인슐린의 혈관 확장 기능 소실과 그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면 인슐린이 원래는 혈관을 확장시키거든요. 그런 것이 소실이 돼요. 그리고 신장에서 나트륨이 재흡수를 하는 것을 증가를 시켜요. 소금이 많아지는 거죠. 그다음 교감신경이 활성화돼요. 그렇기 때문에 혈관 확장이 잘 안 되고 소금 많아지고 그다음에 교감신경이 활성화가 되기 때문에 고혈압이 생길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인슐린 저항성과 고혈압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고요. 70세 고혈압이 있는 환자가 혈압이 정상인 사람에 비해서 한 10년에서 15년 후에 치매 발생 위험도가 높고, 그리고 치매 증상이 나타나는 시기에 이 혈압이 관계가 있거든요. 그래서 일찍 혈압이 생긴 사람들이 훨씬 치매가 빨리 생기기 때문에 혈압이 있을 경우 빨리 혈압을 정상화하는 것이 치매 발생을 늦출 수 있습니다. 고혈압 자체가 치매 위험성을 한 1.5에서 2.5배 증가시키고, 그리고 적극적인 고혈압 치료가 치매 발생을 감소시키기 때문에 여러분이 혈압이 있으면 빨리 혈압 치료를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20대 대사증후군 유병률 10%대 60대가 되면 67%로 증가합니다. 그래서 나이가 되면 점점 대사증후군이 많아지고 있고요. 그리고 특히 고중성지방 혈증이 다른 인자보다는 혈관치매 발병하고 관련이 있기 때문에 중성지방이 높지 않은 식습관을 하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그리고 고혈압하고 당뇨병이 일찍 생기면 치매 발생 위험이 높기 때문에 고혈압과 당뇨병에 대한 조기 치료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치료 시간을 5년, 10년 이렇게 늦추다 보면 치매 발생률이 더 높아지기 때문에 빨리 조기 치료가 중요하다고 하고, 그리고 치매를 완치시키는 치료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장기적이고 체계적인 연구를 통해서 대사증후군이 빨리 치료가 되면 치매를 예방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기 때문에 치매 치료에 획기적인 변화를 줄 수 있고, 그러니까 치매 치료가 없기 때문에 대사증후군만 치료를 해도 치매를 많이 줄일 수가 있으니까 대사증후군 치료를 대신하는 거죠. 대사증후군은 아니지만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있을 경우 치매 증상이 나타난다 그래요. 특히 갑상선은 우리가 이제 섭취한 영양분에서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중요한 역할이 있거든요. 그래서 갑상선 기능이 떨어지면 에너지를 못 만들어내기 때문에 기운이 없고 무기력한데, 분만 후에 일시적으로 갑상선 항진증이 나타났다가 기능이 떨어지면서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럴 때 특히 그 4명 중에 1명이 이런다 그래요. 그래서 이럴 때 갑상선 호르몬을 투여하면 증상이 달라지지만 치료하지 않고 그냥 두면 치매 증상이 진행될 수 있기 때문에 분만 후에 이렇게 갑상선 기능이 이상이 있을 경우도 반드시 치료를 하는 게 좋겠습니다. 스트레스 받으면 부신피질 호르몬인 코티솔 올라가잖아요. 이렇게 그럴 경우 이게 신경세포를 손상해요. 그러니까 스트레스가 오래되면 또 신경세포가 손상될 수 있고, 간질환이 오래되거나 신장질환이 있을 경우도 노폐물이 배설되지 못하죠. 그럼 몸에 쌓여서 그래서 뇌 기능이 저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몸에 필요한 포도당이 있는데 저혈당일 경우 몸에 필요한 그 에너지원을 공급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럴 때도 신경세포가 손상을 받기 때문에 오래 굶거나 저혈당인 상태를 오래 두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대사장애로 인한 치매는 원인이 제거되면 증상이 사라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상이 있을 때 방치하지 말고 전문가하고 상의를 해야 되고요. 정기적으로 규칙적으로 1년에 한 번이라든가 이렇게 신체검사를 받아서 대사장애를 일찍 발견하고 일찍 치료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특히 이 대사장애를 치료하기 위해서는 규칙적인 운동 중요하고요. 식생활 개선해야겠죠. 그리고 적극적인 생활습관 교정이랑 그다음에 치료를 통해서 대사증후군에 오랜 기간 노출되지 않도록 노력하는 것이 치매 예방에 아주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내 생활습관인가 내가 먹는 음식이 나의 건강이고 치매를 불러일으키기 때문에 내가 먹는 음식이 바로 저죠. 그래서 대사질환은 본인의 생활습관을 교정함으로써 얼마든지 예방할 수 있고 결론적으로 치매도 예방할 수 있겠죠. 대사증후군은 사진을 좀 찍어보세요. 여러분 이 5개를 점수를 매길 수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거를 잘 조절하시면 됩니다. 허리둘레, 그다음에 혈압, 중성지방, HDL 콜레스테롤, 공복혈당. 이 5가지가 중요하니까 매일마다 체크를 해보시고 거기에 위험 요소가 있으면 생활습관을 빨리 바꾸세요. 감사합니다.
너무.